이거 맞춰볼게요. 쌍꺼풀이 없는 눈, 오똑한 코, 살짝 귀여운 덧니? 기무라 타쿠야. 아, <laughs> 귀까지 맞았.
야, 전남친도 못 알아보냐.
제가 배우 이런 사람들 잘 모른단 말이에요. 영화도 안 보고 드라마도 안 보고 이래서 내가 저번에 영화 명장면 맞추기 컨텐츠 한번 했었는데 아, 모르는 척 좀 그만해라 막 이러는 거야. 나 진짜 알면은 안다고 말을 하는데 그냥 진짜 모르는 거거든. 근데 모를 리가 없지 않냐고 막 한국 사람이면 모를 리가 없지 않냐 하면서 되게 막 그렇게 말을 하는 거야. 나 진짜 배우 일도 몰라 진짜. 그래가지고 오늘 <laughs> 한번 해볼 거는요. 눈, 코, 입 보고 누군지 맞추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알지. 축구선수 같은데? 각도랑 찍힌 그 느낌과
오늘 컨셉은 케팝에 관심 많은 일본 브이로그 컨셉으로 부탁드립니다.
에? 그래 메가なんかサッカープレイヤー。はい、はい、そうですね。 아니야, 추성훈 씨는 아닌 축구선수야, 축구선수. 황희찬. 아, 손석구님. 근데 이거 좀 축구선수 느낌으로 나왔잖아. 운동선수 느낌. 아, 이건 진짜 알겠다. 제니. 딱 봐도 제니인데 이거? 아, 그래. 여기 저 위치 모름? 다음. 송중기. 너무 송중기다. 아, 송중기. 다음. 수지. 딱 봐도 알겠는데? 수지 특유의 토끼발. 잠깐만. 어? 누구지? 가요이 키우기의 가요이님. <laughs> 아, 죄송해요. 아, 나 진짜 모르겠어. 아, 죄송해요. 저 우영우를 나무위키로만 봐가지고 잘 몰라. 아, 죄송합니다. 강호동. 강동원. 나 잘하는데? 임시완. 아, <laughs> 나는 BTS 중에 원래 진님을 제일 좋아했어. 진님을 제일 좋아했어. 아, 죄송해요. 둘 다 잘생긴 분들이셔가지고. 아, 두 분 다 대단한 분이시지. 다시 보니까 알겠네. 아, 정우성. 아니, 아예 정우성님의 절친이신 이정재님이 full name인데 내가 앞에 바이트 모자라가지고 정우성이라고만 말을 해버렸네. 이정재 선배님. 와, 이거 진짜 어렵다. 누군지 아는데 이름을 몰라. <laughs> 그분이잖아요. 웃을 때 약간 데니안, 아니 윤계상. 아, 그래, 데니안님과 같은 그룹이신 윤계상님 맞죠? 야, 대단한 그룹이지. 아, 내가 이거 은근 잘한다니까 여러분들. 우정잉. 저희 모르지 아세요? 지금도 똑같이 생겼잖아.
이거 그 외모인 그거 아니냐?
<laughs> 더 개빡치는 건 다른 분들 볼 때는 좀 못 알아보겠거든? 난 원래 그냥 이렇게 생긴 사람 같아. 나는 왜 이렇게 존똑이지? 나는 얼굴이 이렇게 됐나? 우정잉. 그다음 이분은 누구일까요? 어렵다.
내가 모르는 분일 것 같아. 유재석! <laughs> 아, 안녕하세요. 다음. 안경을 쓰고 계신데. 아, 나는 왜 이렇게 캡잭님 같지? 정답 캡틴 잭! 아, 진짜. Hi. 신혁 hi. 친구 알아봤어요. 아, 맞다. 신혁이다. 어? 이 눈은? 어, 이 코? 이 입매는 신혁이네. 아, 이제 알았다. 아, 제 시력이 잠시 안 좋아서. 신동훈님. <laughs> 티컨터님.
엥, 왜 신동훈님만 따로 안 떼놨음?
<laughs> 티컨터님 얼굴에 왜 흰색 줄을 그어놨어요? 왜? 이거 비율이 뭔가 유지가 된 것 같지? 이런 건 너무 다르잖아. 왜 티컨터님 나랑 좀 비슷하신가 봐. 아, 하하님. 아, 너무 잘 알지. 다 알지. 백종원님. 아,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백종원님의 레시피를 즐겨 드신다는 소문이 있으신 황정민님이었습니다. 님들 이걸 알아봤어? 이걸 알아봤다고? 중국어 시키드나?
할머니 이 사람 나오는 크크.
아이린. 아유, <laughs> 죄송해요. 아, 아이까지 맞췄잖아요.
66% 정답?
66% 정답. 70점 정답이에요. 70점 정답. 어? 잠깐만. 어? 레원. 마젠타. 아니, 나 아는 사람은 다 알아, 나. 어? 미소천사. 응? 누구시지? 레원. 다른 레원씨. 아,
대리갈봉 당하시겠다유.
죄송합니다. 어떻게 알아봤어? 김종근님을 알아봤다고? 이거 맞춰볼게요. 쌍꺼풀이 없는 눈, 오똑한 코, 살짝 귀여운 덧니? 기무라 타쿠야. 아, 저 <laughs> 귀까지 맞았.
야, 전남친도 못 알아보냐.
<laughs> 기아누 84님이었습니다. 기아누 854님.
아는 사람은 다 맞힌다더니 우정잉 논란 추가.
죄송합니다. 아니, 다 맞추는데.
솔직히 타코 같은 소리 하네.
백정원님! 아, 소니쇼! 안 나니까. 응? 셀카. 주보리님! 얼마 전에 롤에서 뵀던 주보리님! 아, <laughs> 써하. 아, 이렇게 보니까 진짜 모르겠네. 와, 이거 어려웠다. 와, 이거 진짜 어려웠다. 어? 조세호님! 라디오스타 나온 장면. 와! <laughs> 미쳤다, 나! 어떻게 알았냐고? 조명이 라스 조명이야. <laughs> 조세호님 팬이냐고요?
옆에서 피눈물 흘리는데 라디오스타.
<laughs> 미안해. 아니요. 아닙니다. 딱 봐도 라디오스타 조명이죠. 이걸 왜 몰라. 속눈썹이 이리도 이렇게 치켜 올라왔기 때문에 아이돌이지 않을까. 아이돌의 메이크업이지 않을까. 그런데 이때까지 나온 인물들을 보면 그래도 여러분들도 나도 무조건 아는 그런 진짜 유명한 분들 위주로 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인물은 바로 배우인가 한효주. <laughs> 한효주 느낌이 있었지 않아요?
진짜 택도 없는 소리 하고 앉았네.
아니 근데 김채원님 안 같이 나왔잖아. 이거 이렇게 해놓으니까 진짜 어렵다. 침착맨님, 원정상?
우참에 진짜.
유재석님. 아, 다 안다니까. 어? 루다. 각트, 안소희, 온유. 아, 다 안다니까요, 여러분들. 온유 어떻게 아냐고요? 온유 팬이었으니까요.
유일하게 다 남자 연예인 팬한 게 온유.
그런 거 같은데? 그 말고 푸듀에서 응원한 거는 서성혁이라고 있는데 떨어졌어. 그래가지고 엄청 슬펐어. 아, 조세호님 팬 <laughs> 아니라, 아니 물론 되게 존경하지만 막 그런 덕질하는 팬은 아니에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잘하죠? 이모 얼굴 맞추기 잘하지? <laughs> 아, 아이유님을 내가 왜 틀렸지?
잘하는데 몇 개 안 놓쳤는데 그게 아이유랑 BTS.
아, 진짜 억울하다.
지인 중엔 소대장만 못 맞췄.
아, 그 다 맞추면 재밌으니까 좀 틀려줘야지. 여러분들 다 맞출 수가 없어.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볼 거야? 아.